예, 오늘은 전어 찌낚시 채비 영상을 잠깐 찍을 거라 가지고 또 구산면 수정리에 있는 월척낚시 사모님께 부탁을 하고 잠깐 낚시점에 들렸습니다. 일단 준비해 가지고 안에서 채비하는 방법 간단하게 찍고 또 나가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무늬삼촌입니다. 오늘은 전어 카드 채비를 이용한 찌낚시 채비 방법을 일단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구산면 수정리에 있는 월척낚시 잠깐 들렀습니다. 사모님께 부탁을 해가지고 장소 협찬을 받아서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간단하게 한번 찍어 볼까 합니다. 사실 채비 영상 같은 경우는 어종별로 해서 예전에 찍어 놓았던 영상들이 다 있는데, 뭐 새롭게 보시는 분들 그리고 낚시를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또 예전 영상을 찾아보지 않고 또 상위 노출이 안 되다 보니까 채비 영상을 올려달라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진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처음부터 닐 결합부터 시작해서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낚싯대 같은 경우는 3m 이상의 낚싯대면 충분합니다. 흔히 많이 쓰고 있는 1호대 530을 사용하셔도 되고, 뭐 카고대를 쓰셔도 되고, 아니면 뭐 저렴한 범용 로드 닐 낚싯대면 충분합니다. 근데 길이는 3m가 넘어가는 게 조금 좋아요. 우선 낚싯대에다가 닐을 결합합니다. 닐을 결합하고 나면 앞에 이 가이드 캡이 있는데, 이 가이드 캡에 보시면 이렇게 플라스틱 빨대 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 이 플라스틱 끝자락에 보면 바늘 귀처럼 구멍이 나 있습니다. 그 구멍 속으로 원줄을 통과시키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닐의 베일을 열고 원줄을 끌은 다음 이 플라스틱에 있는 구멍 속으로 원줄을 통과합니다. 자, 이렇게 구멍 속으로 바늘에 실 끼듯이 통과시킨 다음 밴드를 풀고 캡만 빼면은 가이드 속으로 원줄이 통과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원줄은 한 1.5m에서 2m 정도 뺀 다음 베일을 닫습니다. 베일을 닫고 이렇게 해서 채비를 바로 하셔도 되는데, 포인트 상황에 따라서 조금 조리대라든지 이런 것들 부러뜨릴 수가 있기 때문에 또다시 가이드 캡을 끼웁니다. 솔솔 끼웁니다. 자, 이렇게 또다시 가이드 캡을 끼운 상태로 채비를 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원줄에 원방구슬을 끼웁니다. 이렇게 원방구슬을 끼우고 막대찌 홀드를 끼웁니다. 막대찌 홀드를 끼우고 이렇게 찌멈춤봉을 끼웁니다. 면사 매듭을 합니다. 면사 매듭은 원줄과 면사 매듭을 한 손으로 겹쳐 잡고 면사 매듭을 원을 그린 다음 이렇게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또는 네 바퀴를 감습니다. 그리고 면사 매듭만 잡고 지그시 당겨주면 이렇게 매듭이 됩니다. 그리고 찌쪽 향하는 면사 매듭 짜투리를 한 번 더 매듭을 지어주면 짜투리 선이 뒤쪽으로 향하기 때문에 가이드를 통과할 때 조금 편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1.5cm 또는 1cm 정도 남기고 커팅을 해요. 그런 다음에 찌 홀드에다가 막대찌를 연결을 합니다. 이렇게 연결을 하고 낚싯대에 가이드 캡을 벗깁니다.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초리대부터 해서 하나씩 하나씩 빼내면은 이제 정렬이 되겠죠. 반듯하게. 자, 낚싯대를 다 편 상태라고 가정을 하고, 와, 굉장히 덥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채비가 거의 다 되었죠. 그러면 이제 전어 카드채비를 뜯어 가지고, 카드채비 보시면은 한쪽에는 이렇게 면도리가 되어 있고 한쪽에는 핀도리가 되어 있습니다. 면도리 되어 있는 쪽에 원줄을 연결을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퀴. 그리고 심만 발라주시고 매듭을 해요. 그 다음에 낚싯대가 펴져 있으면 이게 줄이 팽팽하기 때문에 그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바늘을 뺍니다. 바늘을 빼고 나면 마지막에 이 핀도리에다가 찌와 동일한 호수에 고리추 또는 뭐 도래추를 연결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일단 카드 채비, 찌낚시 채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이게 카드 바늘 위에 있는 맨드레와 연결한 요 위치보다 찌 끝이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여러 가지 바늘이 여러 개 달려 있기 때문에 찌하고 엉킴이 생길 수 있어서 이렇게 들었을 때 찌 끝이 요 핀도레보다 위쪽에 가게끔 이렇게 찌멈춤 고무를 맞춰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늘 같은 경우는 뭐 7개부터 시작해서 뭐 20개까지 다양하게 있는데 초보자분들은 바늘이 7개 달려 있는 걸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건 8개도 달려 있네. 그리고 가운데 있는 바늘 하나를 커팅해서 공간을 조금 주시면은 그 부위에 나중에 손으로 잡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가르쳐 드린 김에 한 가지 더 가르쳐 드릴게요. 이렇게 바늘을, 가운데 있는 바늘을 하나 커팅을 합니다. 이렇게 하나 커팅을 하고 여기에다가 뭐 면사밴드나 고무밴드 같은 걸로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묶어 줍니다. 자, 이렇게 묶어서 표시를 해두면 나중에 고기를 잡고 들어 올렸을 때 바늘과 바늘 사이 빈 공간을 이렇게 손으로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라면 봉지를 이용하셔도 되고, 아무튼 자기만 알아볼 수 있게끔 그렇게 표시를 해주면 바늘이 없는 곳을 손쉽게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찌 같은 경우는 뭐 가벼운 찌부터 해서 고부력찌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런데 2호에서 뭐 2.5호, 3호 정도 되는 비자립 막대찌를 사용하시는 게 조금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카드 바늘이 다 여러 개 달려 있고 다 수확 채비이기 때문에 채비 엉킴이 심해요. 가벼운 채비를 하면은 이렇게 날아가다가 엉키는 경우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무거운 추를 달고 캐스팅을 하면 추를 따라서 이렇게 날아가게 되고 채비가 정렬이 빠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전어가 한 마리 입질이 들어오더라도 이게 무겁기 때문에 빨리 끌고 못 가요. 그러면 또 다른 바늘에 다른 전어들이 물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2호 이상의 비자립 막대찌를 사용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채비와는 별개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낚시를 하고 채비를 정리하실 때 이렇게 라인이 있는 상태로 가이드 캡을 씌웁니다.
자, 이렇게 가이드 캡을 씌우고 나면 여기 플라스틱 막대가 있잖아요. 이 막대를 밴드 속으로 넣고 이런 식으로 보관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관을 하게 되면 지금 보이는 형태로 이 막대가 휘어져 있기 때문에 다음에 사용하실 때 조금 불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대는 빼고 밴드를 체결해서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당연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이지만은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laughs> 지금 너무 더워 가지고 눈에 지금 땀이 계속 들어가 있는 상황이라서 일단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닷가로 나가서 낚시를 해볼 건데요. 사실 아직까지 마산권에 지금 전어 소식이 없습니다. 한두 마리씩 나왔던 곳은 있는데 뭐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곳이 없기 때문에 오늘 낚시를 나가더라도 잡을 수 있을지는 장담을 못 하겠지만 열심히 해서 잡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예, 포인트에 도착을 하고 채비를 던졌습니다. 그러면 찌 옆에다가 밑밥을 한 주고 툭, 어이씨. 밑밥을 한 주고 딱 던져주면은 입질이 와야 되는데, 맞네.
전어가 왜 이렇게 작아?
<laughs> 큰 거 다 빠지고. 그래도 부럽다. 30분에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와, 다 힘들었다. 근데 작다. 아닌가 싶어서 불안하다.
이건 좀 되네.
어이구, 진짜 힘들게 잡은 전어다.
이거는 숭어 아니다.
오, 맞다 맞다, 전어다.
이거는 숭어 아니다.
연락하니까 오네.
아,
그래 그래, 씨, 니가 반 잡은 기다. 와. 오, 사이즈 괜찮다. 숭어 같은 느낌이고, 숭어 같은 느낌인데.
숭어인데 이거. 숭어네, 숭어.
아이, 숭어는 가져가는 게 아니고 낚싯대 부러지겠다. 네, 오늘 약 한 3시간가량 전어 낚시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많은 마리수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마산권 같은 경우는 뭐 전어 거먹이가 풀리더라도 전어가 바로 나오고 하는 그런 포인트들이 아니기 때문에 8월 한 중순 정도 돼야 원래 활발하게 나오고 하는 그런 포인트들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오늘 이제 채비 영상 찍으면서 그냥 마무리하기는 조금 못해서 이렇게 낚시 영상까지 같이 찍어 봤는데, 오늘 총 조과는 전어 한 마리 그리고 숭어 한 마리 이렇게 해서 마무리 했습니다.
잠시 후 항아리입니다. 항아리입니다.
그리고 낮에 나와 보니까 굉장히 덥습니다. 진짜 진짜 너무 더워요. 더워 가지고 낚시하기도 어렵고 막 그렇게 많은 마리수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어둠이 살 내릴 쯤 자리를 잡고 낚시를 시작하시는 게 오히려 나을 것 같습니다.
전방에 약속 주행 구간입니다.
야간에도 전어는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더운 낮에 하는 것보다는 야간에 조금 즐기다가 돌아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항아리입니다. 약 500m.
감사합니다.